삼성생명 배드민턴단 감독 기령하는 초등학생이었던 안세영을 보고 백 년에 한 번 나올 선수라고 느꼈다고 하는데 협회의 무능함으로 금메달을 따고 쓴소리를 할 수밖에 없던 안세영 정말 속이 말이 아닐 것 같죠. 안세영의 부상 장면을 관중석에서 지켜봤던 안세영의 어머니는 세영아 그냥 기권해 라고 소리치며 오열했다고 하는데 안세영의 아버지 안정현 씨는 천구백구십사 년 히로시마 아시안게임에 출전했던 국가대표 복싱 선수로도 알려졌죠. 어머니는 체조 선수 출신으로 아무래도 부모님의 운동 실력을 이어받은 것 같죠. 때문에 운동계에 대해 굉장히 잘 알고 있을 걸로 보이는데 옆에서 부모님이 든든히 지켜주고 있어 안세영이 이렇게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네요. 안세영이 꾹 닫고 있던 침묵을 다시 한번 깼죠. 삼 차 입장문을 낸 것인데 안세영의 이날 공식 입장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변화였죠. 안세영은 배드민턴을 하지 못하게 될까 무섭지만 불합리한 관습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용기 내 협회에 대해 다시 한번 변화를 촉구했는데 더 이상 배드민턴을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밀려든다는 안세영. 이번에 입장문을 내기 전까지 굉장히 큰 고민이 있던 것으로 보이는데 안세영은 끝까지 용기를 내 협회와 씨십이 비를 가리는 공방전을 벌이자는 게 아닌 협회의 변화와 상식적인 운영을 바라는 것뿐이라고 재차 이야기했죠. 협회에서 더 이상 현실을 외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다고 호소하기도 했는데 입장문의 첫 마디는 가족과 스승 선후배 선수촌 식구들 소속팀 그리고 국민들까지 언급하며 감사 인사를 전했죠. 또한 죄송한 마음도 전달했는데 자신의 폭로로 인해 올림픽 기간 중 축하받아야 할 선수들에게 피해를 줘 미안하다며 사과를 했죠. 그러면서 아직 변화하지 못한 협회의 대응에 아쉬운 마음도 전했는데 특히 안세영은 문체부와 체육회의 선수들의 목소리를 들어달라고 당부하는 모습이었죠. 또한 관습에 대한 변화도 언급했는데 너만 그런 게 아니다. 넌 특혜를 받고 있잖아라는 말로 문제를 회피하기보다 한번 해보자. 그게 안 되면 다른 방법을 함께 생각해보자라는 말 한마디로 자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분이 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크다고 말했죠. 이는 방수현 해설위원의 발언이 떠오르는데요. 방 해설위원의 안세영의 작심 발언에 협회에서 특별 대우를 받고 있다. 국가대표를 등 떠밀어서 한 게 아니다. 누구나 힘들다는 사실상 꼰대 발언을 한 바 있죠. 방수현은 미국에서 거주 중이고 의사 남편을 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 방수현의 아버지는 과거 한 방송에서 딸의 미국 집을 가보고 깜짝 놀랐다고 말하기도 했죠. 어마어마한 대저택에 풍요로운 생활을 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 특히 일각에선 미국에서 거주 중인 방수현이 한국 배드민턴의 실정을 어찌 잘 알 수 있겠느냐며 이번 발언은 굉장히 경솔했다는 의견을 보였죠. 방수현은 과거 남편 두 자녀와 중국에 가서 안세영을 만난 적 있는데 당시에 두 사람은 첫 만남이었고 안세영의 경기를 지켜본 방수현은 응원을 했다고 하죠. 이처럼 두 사람의 인연은 생각보다 깊은데 이만큼 안세영 또한 방수현을 의지해오고 믿어왔을 걸로 보이죠. 그런데 방수현은 돌연 안세영을 저격하며 손절을 쳤죠.
한편 배드민턴 협회가 자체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렸는데 비공개 회의로 진상조사를 시작했죠. 그런데 문체부는 절차 위반이라는 반응을 보였는데 문체부는 협회가 이사회 의결 없이 진상조사위를 구성했다면서 절차를 위반했다고 판단했죠. 위원회를 꾸릴 경우 이사회의 심의와 의결을 거쳐야 한다는 협회 정관을 따르지 않은 것인데 진상조사위에 협회장 라인의 인물이 있다는 지적까지 나온 실정이죠. 즉 진상조사위원회가 김 회장과 친밀한 사람들로 구성돼 조사를 한 것인데 이를 두고 배드민턴 협회 내부에서도 반발이 일었다고 해요. 한편 김학균 배드민턴 대표팀 감독이 십육 일 대한배드민턴협회 자체 진상조사위원회에 출석했죠. 김 감독은 진상조사위원회 회의에 약 한 시간 십오 분 동안 참석했는데 이날 안세영과 불화에 대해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했다고 하죠. 위원회는 이날 대표팀 내 부상 관리와 훈련 방식, 선후배 관행 등을 회의 주요 내용으로 다뤘다고 하는데 조사를 마치고 나온 김 감독은 위원회에서 질문하신 것에 대해 솔직히 말씀드렸다면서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고 대표팀 시스템 개선 필요성에 대해서도 자신의 의견을 다 이야기했다고만 답해 디테일한 답변은 하지 않았다고 해요. 문체부에서 절차 위반 비판까지 받으면서 비공개 회의로 진상조사를 시작한 배드민턴협회. 문체부는 지난 칠 일 김택규 회장이 귀국한 뒤 이사회를 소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는데 갑자기 부랴부랴 조사위 구성을 발표했다고 보고 있어 좋게 보는 상황은 아닌 거예요. 즉 문체부는 현재 협회가 조사위 구성과 관련해 절차를 위반했다고 지적하면서 꼼수 부리지 말라는 얘기를 한 것이죠. 현재 안세영이 삼 차 입장을 발표한 가운데 협회와 안세영 양측이 접점을 찾아 새 돌파구를 찾을 것인지 계속해서 공방전이 벌어질지 새 국면에 접어든 모습이네요.